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기운 기운 차렸어요. 아, 좋아요.
기계가 날 만들어.
음, 어우, 저 점화 두 개 실화야 이거?
내가 기계를 사용해.
어. 아, 근데 아, 라칸 탈진인 거 보니까 그냥 방패로 가자. 어. 이거 <clears throat> 라칸이 점화였으면은 검 샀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상대 bottom이 진짜 세거든요, 우리에 비해서.
난 프로젝트의 모든 오류를 알고 있다.
우리는 라칸인데, 우리 베인 라칸인데 상대 루시안 브라움이란 말이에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상 이기면 기적이에요. 아, 메이플 <laughs> 메이플 얘기는 <clears throat> 메이플 얘기 그만.
속도 증강 개시.
<clears throat> 롤 중이에요. 상대 조합이 너무 빡세서 베인을 고르긴 했는데 bottom 라인전에서 너무 힘들 것 같긴 해요. 이기면 사실상 거의 기적에 가까운 조합이거든요.
프로젝트에 맞선 전쟁은 상당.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초반에, 그니까 베인이랑 루시안의 라인전 상성은 초반에 베인이 바를 수 있거든요. 와드야? 뭐야? 오, 야, 반응이 좋다 너. 그니까 초반에는 루시안이
충성심. 프로젝트가 실행에 실패한 코드지.
루시안을 이길만 해요, 베인으로. 근데 이제 라인전 단계 때 막 칠 렙 이렇게 뜨잖아? 베인이? 궁, 아니, 궁 배우고 루시안이? 그러면 답도 없어요. 진짜 그냥 Q 데미지로만 때려도 우리가 져. 피해도 막 패시브 데미지로 거의 밀리고. 이겨볼 만한 타이밍이 일, 이, 삼 렙 때인데, 일, 이, 삼 렙 때 라칸이랑 <laughs> 브라움이, 어, 나만 브라움이 너무 좋아 보이나?
굴하지 않는 행동만 결.
일 렙 때 쇼부를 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여기 있다.
어, 잠깐만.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얘네 일 렙 못 찍었어?
너희 엘리베이터의 방어.
더블유 찍은 실화야? 어, Q 찍었을 줄 알았는데? 어? 어, 잠깐만. 이걸 맞춘다고? 신의, 신인가, 혹시? 혹시 이 친구 신이야?
네 시스템은 잘 풀고 없다.
신이 아닐까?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갔어? 아, 들어가지? 어? 이걸 안 들어간다고, 브라움한테? 어? 아니, 왜 안 들어가셨을까? 일 렙 대 이 렙인데?
삭제 중.
가자, 이거. 오케이! 어, 루시안 일 렙인데 어딜 들어와, 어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쇼부 각 나왔다. 이거 쇼부 쳤다. 어, 이러면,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진짜. 근데 잠깐만. 잭슨한테 솔로킬 뭐야?
지켜보고
오케이! 좋았다. 쇼부를 쳐버렸, 쇼부를 쳐버렸어.
저들을 끝장내겠다.
쇼부각 좋았고요.
힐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죠.
충돌 데이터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 잠깐만. 카밀 이렙갱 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아, 씨발, 카밀 이렙갱 실화야?
완료.
아, 좆됐는데? 아니, 이렙, 아, 이거 씨발 싸울만 했는데. 아, 카밀 생각 절대 안 했는데, 진짜 카밀 이렙갱 왔네? 아, 말도 안 되는데? 아, 이걸 카밀이 와? 아, 이러면 진짜 풀었던 거 다 말렸네, 다시?
죽음과 그림자 한
아, 조졌다. <laughs> 어떡하냐, 이거. 아, 이러면 이긴 게 하나도 없어지는데. 아, 씨. 잠깐만, 이거 뭔 일이야, 이거는? 뭐, 자꾸 솔로 킬을 당해. 뭐야.
저들은 내 과거를 삭제했지.
말파이트로 왜, 왜, 왜 솔로 킬을 당하는 거야?
기억은 그대로
둘 다 점한데? 어, 텔포가 없어, 근데. 어, 뭐야. 이제 봤네? 우리도 저, 말판대 점화야? 뭔 일이래? 어, 뭔 일이래? 말판대 점화 뭐야, 이거? 뭔 일이래, 이거?
쓰러질 수 있다는 이것이 진정한 자유.
말파 점화 실화야? 아니, 무슨 게임에 텔포가 하나가 없냐. <laughs> 아, 양팀 다 텔포가 없어. 어, 이거 상남자들이구만. 어. 남자의 캐릭터들만 모였나, 이거? 남자, 이거 누가 이거 성별 볼 필요도 없어요.
프로젝트를 해체하고
다 남자들이야, 이거. 어. 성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검증이 돼 있네, 그냥 성별이. 들어가봐. 어.
조립체는 전부 제거돼야 마땅하지.
아, 레벨이 뜨면 더 불리해져서 빡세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
난 모든 실체를 정복시키기 위해 재구성되었다.
<clears throat> 아, 나 카밀 또 올 것 같거든? 느낌이 좋지가 않다. 양팀 다 지금 목숨 걸었어, 그냥. 어, 카밀 위쪽이었네? 이러면 좀 더 쇼부 칠만도 했는데.
어둠 속에 오래 있다 보면 도철도설인 괴물을 볼 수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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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들어가는 건 좀 그래.
모두 대상 시작.
어, 그래. 어, 네, 원딜 지속적으로 상향되고 있어요. 베인도 한 번 됐었고, 다른 원딜보다 좋을 정도로 상향되진 않았어요.
난 너희 같은 불량품이 아니다.
아, 야, 거기 뭐 있는 것 같아. 공부.
어떤
아, 근데 이거 되게 카밀 있는 무빙이었다. 야, 쟤네 막 맞으면서 들어오잖아. 야, 되게 카밀 있는 무빙이었어. 어, 쟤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종말은 피할 수 없는가.
카밀 없나? 아니, 카밀 무조건 있는 무빙인데, 이거. 아니, 존나 무서워. 아니, 맞으면서 앞으로 들어와. 미친놈들인가봐. 아니, 너무 무서운데?
눈이 뒤덮은 세상에서 난
아니, 내가 보기엔 카밀 백 퍼센트예요, 이거. 아니, 씨, 맞으면서 들어오는데, 막? 어, 존나 무서워. 존나 광전사들이야, 이거 실화야, 이거? 아니, 맞으면서 막 들어오는데, 그냥? 어, 이거 뭐야? 어, 자신감 너무 넘친다, 너네. 뭐야, 카밀 없는데?
지켜보고 있다.
뒤질래, 니네? 깡불이냐? 건방진 새끼들이 이거. 카밀 미드 쪽이었네.
우리의 목표는 소환될 수 없다.
건방진 것들이 이거. 카밀 있는 척을 해? 조합이 세다고 뻥카를 치네? 이런 <laughs> 건방진. 아, 이건 진짠가 보다. 백핑 들어왔거든요? 이거 진짜인 것 같아요.
어두운 뒷골목이 날 가로막지 마.
아, <laughs> 이거 진짜 진짜다. 라칸은 앞에 있어도 되긴 한데. 아, 진짠가? 아, 위쪽인 것 같기도 한데? 위잖아. 아닌가? 피즈였나? 오, 좋아! 그렇지. 이거 잡아주면 좋아. 야, 잠깐만. 일로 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전원 차단.
어, 뭐야. 아, 렉 뭐냐. 아, 진짜. 야, 이거 게임 렉 진짜 지려. 아니. 야, 이거 멈춘 거 봤지? 아니, <laughs> 씨발, 저걸 어떻게 피해. 아니. <laughs> 아니, 스킬이 멈춘 다음 날라와. 아니, 씨, 뭐야, 이거.
테러들의 비밀을 알고 있지.
아, 이거 롤 렉 시, 실화야, 이거? 롤, 롤 렉 왜 이렇게 걸려? 전판에도 뭐 이상하던데? 선거 박았는데 막 안 박힌 것처럼 되더니 박히고 뭐 이상하던데, 좀? 렉이 왜 이렇게 심해요? 아니, 멈춘 다음 날라와. 실화냐, 이거? <laughs> 아니, 아니, 무슨, 피하는 것도 페이크가 있냐.
난 오직 사냥만을 위해 설계.
페이크가 들어오네? 렉이 실시간으로 보이죠? 아니, 나 똑같이 나와요. 나도 똑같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 갑자기 <laughs> 브라움이 멈췄다가 Q 날라온다니까? Q 날리는 모션이 나왔는데?
사냥의
자, 뭐야. 아, top 조졌다. 야, 잭스한테 그냥 뚝배기 한 대 맞고 죽겠는데? 뭐야. 그거 좀 Q 들어왔어? 아, 이거 그냥 뚝배기잖아, 이거. <laughs> 걸리면 사망이다, 이거 이제.
내게 남은 마지막
라카나, 너 그렇게 자신감 가질 때 맞냐?
쟤네 무리는 잘 안하네. 솔직히 그냥 루시안 앞대시 하면서 들어올 만도 하거든요. 앞대시 하면서 그냥 브라움 방패 들고 이렇게 하면은 되게 할만은 한데 무리는 안 하네요. 무리한다고 좋은 건 없지. <clears throat> 잭스 스플릿 조졌어. 죽는 것 같아. 어, 한 대만 때릴 수 있을까? 어, 씨발 먹을 수 있을까? 혹시 막탄가? 어, 아! 아, 행복해졌어요. 아, 삼백 원 벌었다. 아, 아, 너무 행복해졌어. 아, 좋아. 아, 기모띠. 아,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 미드 정글이 빡세게 하고 있긴 했네, 게임을. 어, 뭐야. 우리 미드 정글이 이기고 있었구나. 이게 말파이트 때문에 윗라인이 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네. 미드 정글은 개발랐구나. 아, 일 킬 너무 좋고. 아, 왠지 막타에 냄새가 나더라고. 느낌상 왠지, 아, 이거 막타 들어온다. 약간 그런 느낌 좀 들었어. 내가 중간에 얘기했잖아. 이거 혹시 막타인가 하고. 딱, 딱 저 그림이었거든요? 딱 저 그림으로 먹었어요. 개꿀. 너무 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브라움으로 여진을 드는 건 좀 별론 것 같은데. 여진은 무조건 터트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수호자는 무조건 터트릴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어디 가는 거 맞아? 음, 다이아 사. <laughs> 다이아몬드 사. 이 아이디 다이아 사까지 갔더라고. 안 했더니.
한 번만 더 엎어질
올려야죠. 아, 포칼 나왔고. 달달하죠? 지금 모랑도 없는데 포칼 나왔죠? 사실상 이제는 좀 자신감 가져도 돼요, 우리가. 원래는 가치템이, 가치템이 뜨면은 되게 그냥 베인이 뭐 못하게 돼 있긴 한데, 루시안도 집 가면 나오긴 할 거예요. 집 가면은 모랑이 나오긴 할 건데. 그래도 포칼이 있고 없고는 좀 크지. 라칸이 지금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라칸이 좀 할 줄 아는 애 같은 게, 나 되게 뒤에서 사리고 있는 애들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시죠? 제, 제 느낌. 제 bottom 라인전 느낌 아시죠? 저는 사리는 거 진짜 개 싫어하는데, 라칸이 자기 라칸이니까 앞에서 계속 까불어주면서 어그로 빼주잖아. 저렇게 하면은 딜교 할만하거든. 라칸 잘하네. 어, 막 가끔 막 질문 그 유튜브 댓글에 보면은, 아, 폭풍갈퀴는 나중에 치명타 오르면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소리 하시는데 이거 치명타 오르면 더 좋아요. 치명타 오르면은 이거 패시브 좀 더 빨리 돌릴 수 있어. 그러니까 굳이 팔 이유가 없어요. 공격력도 많이 오르고 이게 가격 대비 가성비가 진짜 좋은데, 진짜 마지막 템에서는 팔 수도 있는데 어지간하면 팔 이유가 없는 템이에요. 막 가끔씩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 포칼 나중에 팔아야 되나요? 이렇게 막.
근데 포카를 뭐 팔아야 되는 그런 거 없- 없어. 그냥 포칼 좋아요. 진짜 막템에서는 뭐 팔고 뭐 가도 괜찮긴 할 건데. 아, 이거 갈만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잠깐만. 진짜 잘못했. 야! <clears throat> 와. 아, 야, 이게 어떻게 여기 카밀이 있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니, 저 이 새끼는 미친놈인가봐. 아니, 왜 bottom에만 있어요, 당신은? 아니, 얘는 bottom 매니아야, 그냥. 필요할 때마다 와주네? bottom에 그거다, 슈퍼맨이다, 저 친구. 야, 리신 좋구요? 어, 리신 잘하네. 오늘, 오늘 리신들이 다 상태가 좋은데? 싱싱해, 오늘 리신들이. 아, 이거 또 있었네, 이거. 막판 베인인데 조언해줄 거 있냐고요? 막판 베인? 막판에 베인이 있었나? 아, 맞네. 나랑 같이 bottom 갔지. 근데 그 우리가 같이 말려가지고 뭐라고 조언해줄 게 있나? <laughs> 우리가 그냥 말린 거라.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폭풍갈퀴가 크리티컬 오르면은 좋아서. 까비. 크리티컬 오르면 좋아가지고 이왕이면 열정의 검 나올 수 있으면 열정의 검 가는 게 좋죠. 브라움이 루시안 버렸네. 미드 있지? 아, 서렌인가? 왜 다 미드 있지? 서렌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긴 해. 지금 미드 정글이 되게 박살이 나가지고. 원래 피즈조이 상성이 답도 없긴 해요. 초반에. <laughs> 육 렙이 넘으면은 이제 밥 먹자로 한번 밥 한번 먹으면은 모르는데 밥 못 먹으면은 그냥 계속 그냥 암울하긴 하거든요. 아, 무조건 가면 이거 무카야, 무카. 아, 무카다, 무카. 이거. <laughs> 이거 내가 보기에 백 퍼센트야. 이거 이 새끼 진짜 무조건 있어. 이 새끼 내가 보기에 bottom 매니아야, 진짜로. bottom 매니아 확실해. 아, 이 새끼 하는 거 봐봐. 여기에 들어가 있다니까. 와! 와! 어, 개화난다. 개화나. 와, 이 새끼 치고 나갔어. 개새끼. 와, <laughs> 씨발 새끼. 아, 이 새끼 보세요. 이 새끼 bottom에만 있잖아. 미친놈인가봐. 아니, 저기 서 있는 거 봐. 와, 진짜 이 새끼 졌다고 그냥 이렇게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졌다고 그냥 이 새끼들이 이거 <laughs> 들어와가지고 씨. 아니, 그 와중에 잭스 계속 솔킬 내네. 아니, 저 들어가 있는 거 봐. 아니, 뭐야 저거. 아니, 새끼들 이거. 아니, 놀 줄 아는 놈인 건가? 놀 줄 아는 놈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기 저 <laughs> 들어간다 이씨. 아니, 나는 궁키, 나는 제가 궁으로 궁 쓰고 브라움 붙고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laughs> 들어왔다가 <laughs> 전멸로 나가네요. 잭스 억울하겠는데? 잭스 솔로킬 진짜 오지긴 했는데 <laughs> 이거 져야 되냐? 아, 잭스 같은 게 이제 요즘 솔랭이지. 이런, 이런 애들이 요즘 솔랭 느낌 아니야 저거? 그죠? 요즘 솔랭 저런 느낌이잖아. 딱 저렇게 하다가 갑자기 아 씨발 나 이거 져야 되냐? 아 이걸 져! 이것도 져야 돼! 이런 느낌인데 지금 그것도 지게 생겼죠? 진짜 솔로킬 네 번 내고 져야 되는 거 이거 실화냐 쟤도? 아무리 아무리 말파이트가 한타 좋다고 해도 <laughs> 진짜 잭스 갔다가 <laughs> 솔킬 네 번 냈는데 게임 져야 돼. 지금 다 져있어 전라인. top 빼고 다 이겨있네. 어 잠깐만. 어? 가야 되나? 어 잠깐만. 살았지? 살았니? 살았는 거니? 죽은 거 같은데? 죽은 거니? 그럼 갈게? <laughs> 잠깐만. 야, 그거 왔다, 야. 야, 게임 포기한 거 아니구나, 니네. 와, 살아있네, 이 친구. 와, 살아있네. 잭스 막 살아있는데, 막, 이 친구? 와, 엄마, 씨발, 투포, 야. 와, 좀, 좀 세. 어, 좀 센 친구구만. 잠시만. 아, 괜히 밀었는데? 들어올 줄 알았는데?
네 시스템 손상된.
아, 미안하다. 아, 나 들어올 줄 알았어. 아, 아 들어오는 거 생각했는데 그냥 빠지네? 어, 미안, 미안. 예, 예측 괜히 했다. 예측 같은 거 하지 말걸. 어, 라칸 플래시 나 때문에 빠졌네? 미안하다. <clears throat> 아낄 수 있던 플래시였는데 미안하네. 아, 난 들어올 줄 알았어요. 들어왔으면은 또 진짜 이게 진짜 잭스딜이 여러분 좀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진짜 많이 들어와요. 이게 너무 쫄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한 방에 죽어보면은 아 씨발 뭔 딜이야 이러면서 딱 죽잖아요? 그거보단 이게 낫긴 해. 근데 어, 어 리신 리신 음파가 좋네. 리신 음파가 그거 좋은데? 저기 적중률이 좋은데? 음파 적중률이 좋아. 근데 우리 점점 킬을 조금씩 대주는 건 좀 위험하긴 해. 음, 좀 위험하긴 해.
왜 안 박았지? 지금 박으면 안 되는데? 응? 이걸 들어온다고? 새끼가 미쳤나 이거. 아! 아! 아, 레드인데. 아, 이걸 안 준다고? 아, 이거 주지. 아, 이거 줄만 했잖아, 라칸 형. 내가 아까 밀어서 그런 거야? 화났어, 혹시? 아까 밀어가지고?
난 더 이상 인간이 아니다.
밀어서 화났나? 어, 이거를. 잠깐만, 형. 형, 일로 빠져볼래? 오케이. 살렸다. 살 수 있지? 오케이. 편하게 살았고. 아, 편하게, 편하게. 일로 오나? 안 오네? 아, 우리 근데 우리 잭스 누가 막아? 아, bottom 듀오가 잭스 막아야 되나?
기계는 쉬는 법이 없다.
아, 잭스 너무, 너무 무서운데? 잭스 누가 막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뒤졌다, 저거. 무죽각인데? 어? 이기냐?
적을
야, 이겼어, <laughs> 씨발, 뭐야! 리신이 이긴다고? 잭스를? 이게 뭔 일이래? 어? 뭐야? 와, 씨, 란두 있는 사고 진짜 이겨버리네? 아니, 존나 세다, 씨. 아니, 그냥 맞다이 깐 다음 이겼어. 잭스를?
내게 남은
정글 리신이 이긴다고? 잘 큰, 잘 큰 top 잭스를? 지려버리네, 그냥. 어, 어, 이걸 이기냐? 아니, 리신이 잘 컸다고 해도 잭스를 스로 패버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리신이 십 킬인 것도 있는데 잭스도 존나 잘 컸잖아요. 심지어 점화도 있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씨발, 여기 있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런 건 좀 안 좋았는데. 아, 이거 진짜 안 좋았다, 이건. 아, 이거 진짜 꽁죽음인데. 아, 나 그냥 미드 있으면 안 되나? 음, 이미 역관광은 아까부터 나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민탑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무섭다, 조합이. <clears throat> 아, 나 미드 주면 안 되나? 아, 조이도 지금 조이도 사이드 가기 불안하고, 아니 이게 피즈, 피즈 잭스 이러고 있는데 둘 다 점화에다가 나보고 사이드를 가달라는데.
내 임무다.
아니야, 주포는 지금 갈 게 아니에요. 애초에 맞으면 죽어야 되는 거라 주포를 가는 거는 좋은 판단이 아니에요. 어차피 맞으면 죽어요.
이 세상에 남은 마지막
맞으면 무죽이라서. 아, 이거 지금 그냥 걸지? 그냥 걸자. 이거 한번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한타 괜찮잖아. 걸자. 아, 말파 집 갔어? 왜 갔어? 아, 내가 보기엔 그냥 어차피 걸어야 돼. 우리는 방법이 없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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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마 들고 있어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사이드를 다 가잖아. 그냥 가자. 우리 뭐 씨발 사이드 지잖아. 우리 사이드 지잖아. 그냥 가. 답도 없어. 사이드 언제까지 따라갈래? 씨발 다 사이드 다 지는데. 사이드를 이기는 새끼가 한 명이 없는데 왜 자꾸 다 사이드를 가는 거야? 왜 가는 거야 사이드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이드 다 지잖아 지금 우리 팀. 그냥 가야지 이거. 갖다 박아야 되는데 그냥. 아 게임 존나 이게 또 답답해진다 또. 그냥 갖다 박아야 돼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냥 갖다 박아야 돼. 갖다 박아야 돼. 끝도 없어. 이기는 이기는 캐릭 하나도 없는데. 채, 채팅 진짜 안 치는 편이거든요. 진짜 답답해요 게임이. 그냥 가, 그냥 차. 오케이. 저는 그냥 안 칠게요. 그래 저렇게 그냥 갖다 박아야 된다. 우리는 그냥 저거 저렇게 해야 돼. 우리는 우리는 저거야 그냥.
그것이 내 임무다.
음, 화면 집 갔다. 어? 갈만한데 이거? 치자 치자. 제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그냥. 우리는 갖다 박아야 돼 그냥. 와드 있었네? 아 근데 바로 존나 느리다. 나 말고 없다. 잡았나? 나 그냥 집 갈게? 아 라인이 다 안 좋냐.
저들의 비밀을
딱히 뭐 우리가 한타가 엄청 좋은 한타 조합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긴 한데 상대를 사이드를 이기는 챔프들이 없어가지고 강제적이에요. 좀 약간 약간 반은 맞는 말이긴 한데 약간 강제야. 우리가 선택권이 있어가지고 한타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갖다 박아야 돼요. 선택이 없어요 우리한테는. 그냥 갖다 박아야 돼.
왜냐면 사이드가 지금 주도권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조이도 사이드가 안 되고 말파도 사이드가 안 되고 우리가 사이드가 답이 없어. 그냥 갖다 박아야, 꼬라 박아야 돼. 맞춰. 음파 맞추고 가자. 가자. 갈만한 거 같은데? 나이스. 어? 무조건 이겼다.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역시 우리 갖다 박으면 이겨. 미니언 데려오겠지? 설마 뭐 말파, 에이 설마 말파 정글 카밀한테 지거나 그러지 않지? 아니지 그거? 아닐 거라 믿는다. 믿고 있잖아. 설마 정글 카밀한테 지겠어? 아닐 거야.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라 믿는다. 말파야. 정글 카밀한테 막 솔로킬 당하고 그러면 마음 좀 아프다. 나이스. 좀 막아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지지 나왔네요. 아, 어, 이 게임을 역전당할 뻔했다는 거 자체가 진짜 너무 그거다. 나도 근데 top에서 한번 죽지 말아야 되는데 피즈한테 한번 암살당해가지고 좀 안 좋긴 했어.